수요일입니다. 11월 5일이고요. 자, 오늘도 10가지 품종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1번은요, 요 묘해요. 라벨에는 금계산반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조금 이따 자세히 설명해 드리고요. 자, 2번은 짤막한 잎의 서반입니다. 3번은 주금화 주연이 되겠고요. 자, 4번은 호피반 윤파지화가 되겠습니다. 자, 5번은 진주수예요. 자, 6번은 요 산반중투가 되겠고요. 자, 요 7번 요 놈은요, 산채 백호피반 뭐 요렇게 불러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은요, 멋진 황복륜이고요. 자, 9번은 황화소심입니다. 자, 마지막 10번은요, 멋진 산채부터 길러온 순수한 국산 호피반 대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10가지 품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금계산반이라고 해서 제가 구입을 했었던 건데, 사실은 모촉은 보면 이렇게 또 호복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진촉은요, 치맛장은 보면 이렇게 아주 거의 전면 산반 가까이 이렇게 발전을 한 상태인데, 제가 키워본 바로는, 자, 지금 현재 녹이 조금 무늬에 끼어 있죠. 자, 그래서 이거는 감개체로 나와서 가을까지 이렇게 이제 발색이 진행이 되는 것인데요. 그래서 약간 후발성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형태이고요. 이제 발색이 끝나고 나면 정말 화려한 색상으로 이렇게 바뀌어지게 됩니다. 녹도 완전 진녹이고요. 엽육도 상당히 두텁습니다. 그리고 엽새도 괜찮아요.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약간 이제 후발색이다 보니까 이제 꽃은 어떻게 필는지는 모르겠지만, 엽배로서는 아주 훌륭한 자질을 갖고 있고요. 자, 이런 치맛장을 보면요, 완벽하게 거의 이제 이렇게 무늬가 전면 산반 형태로 잘 나와 있고, 발색이 진행이 한창 되고 있는 그런 상태죠. 자, 모촉은 4장이었고요. 전진촉은 6장인데 이 잎까지 넣으면 7장이 됩니다. 그래서 세력은 완전히 받아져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조금 잘만 키우신다면 정말 멋진 그런 작품을 하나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쨌거나 약간 이제 후발색이다 보니까 조금 선천성보다는 훨씬 좋은 색감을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가을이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막 발색을 하는 거죠. 자, 그 녹도 그물듯이 이렇게 짓습니다. 그래서 완벽히 발색이 끝난 상태는 이렇습니다. 대비가 정말 엄청나죠. 이런 참 귀한 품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약간 발색이라는 것이 그 흠일런지 아니면 장점일런지, 자, 보는 사람에 따라서 약간 견해는 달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이렇고요. 조금 소독에만 신경을 쓴다면 아주 훌륭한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길이는 22cm 정도 되고 폭은 10mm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제가 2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28만원입니다. 2번은 서반입니다. 아주 화려하게 잘 나와 있는 서반이고요. 엽육도 단단한 편이고 그렇게 길지 않는 잎에 정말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뭐 어떤 기존의 그 서반보다도 뛰어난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모촉은 약간 금기가 있어서 살짝 꼬인 듯 하지만 이제 신화촉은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원래 요 놈을 구입을 해서 여기 이제 백발브가 몇 개 붙어 있었는데 그거는 너무 세월이 오래돼서 제가 제거를 좀 전에 했고요. 그래서 요 모촉에서 요런 신화를 뽑아 올린 겁니다. 그리고 이제 모촉도 보시면 이 굉장히 오래된 촉인데요. 그래도 그 소멸이 되지 않고 그대로 있는 모습이지요. 그래서 꽤 괜찮은 종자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 전진촉은 제가 키워낸 촉이고요. 자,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 뭐 전진촉 뿌리가 아주 깨끗하게 잘 나왔죠. 자, 눈도 아주 굵게 이래 하나 붙어 있고요. 그 짤막한 잎에 요런 서반이라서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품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잘 키워놓으면요, 꽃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금기가 살짝 보이면 화형이 굉장히 좋은 그런 꽃이 필 확률이 높죠. 자, 그런데다가 이런 서반이라 색화의 가능성도 보이는 것 같고요. 엽외로도 충분히 기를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길이는요 10cm 정도 되는데 폭이 7mm까지, 7mm 넘었습니다. 거의 8mm 가까이 되고요. 요런 잎장 4장 4장 되어 있고 신화 하나 힘차게 오르고 있는 그런 멋진 서반입니다. 가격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3번은 주금화 주연입니다. 자, 주연은 아주 대륜의 꽃에 거의 주홍, 홍색에 가까운 주홍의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주 멋진 화형을 지니고 있는, 자, 주금화 치고는 상당히 수준이 높은 그런 주금화입니다. 아직은요, 촉수가 그리 많지 않아서 그 전시회에서 많은 선을 보인 것은 아닌데, 그래도 뭐 수도권이라는 데서라든지 이런 데서 지역연합회 이런 데 출품이 되면 우수상까지는 충분히 가능한 그러한 멋진 주금화 주연입니다. 자, 종류가 그렇게 흔하지 않고요. 저도 겨우 이 하나분을 가져왔는데요. 촉수는요, 굉장히 많아요. 둘, 여섯, 여덟, 아홉 촉, 아홉 촉쯤 됩니다. 그리고 엽새가요, 정말 <laughs> 이 입변이라고 해도 될 만큼 단단한 엽성에 바짝 서 있는 모습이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뿌리도 뭐 요렇습니다. 대주치고는 뿌리가 괜찮죠. 자, 요런 상태고, 원래는 꽃을 못 붙였습니다. 자, 그래서 내년에는, 자, 입장수가 이게 6장 되죠. 자, 그러니까 내년부터 이제 개화주가 될 참인데, 내년에 이제 꽃을 여러 대 달고 전시회에 한번 출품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요즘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이렇게 꽃을 못 달았거나 또는 꽃을 한 대밖에 못 달아서 전시회에 쓸 수 없는 그런 화훼품들, 화훼 명품들 이런 놈들을 주로 이제 구입을 많이 해 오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요런 놈도 미리 준비를 해 두셨다가 꽃을 여러 대 올리면 바로 전시회 출품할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을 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이런 대주는 그렇게 쉽지가 않죠. 자, 그래서 요 놈은요, 길이가 15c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짧고 단단하게 생겼고요. 폭은 뭐 9mm를 넘었습니다. 1cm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요 전체 가격, 주연의 가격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만원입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4번은 윤파지화가 되겠습니다. 자, 일본 춘란 호피반 윤파지화인데요. 정말 화려하게 발색이 잘 되었죠. 자, 요 윤파지화는 일본 춘란 호피반의 대명사라고 불릴 만큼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단절반이 착착 나타나 있는 모습, 그리고 어떤 곳은 대절반으로 이렇게 나타나고요.
소위 말하면 호피반의 끝판왕이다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자, 요놈은 전부 세촉이고요. 화려하게 발색 정말 잘 되어 있고요. 뭐 입장수도 둘러 6장짜리도 있고, 맹전진촉은 5장이고요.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촉짜리고요. 그런데 이제 뿌리가 이렇게 좀 짤막합니다. 근데 뭐 그렇게 나쁜 뿌리는 아닌 것 같고요. 자, 요거는 이제 발색 과정에서 이 끝들이 살짝 살짝 이렇게 탄 모습도 보입니다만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안정된 그런 무늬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죠? 그렇습니다. 화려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런 윤파지와 같은 이런 호피반들은 제가 계속 모으고 있고 배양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 구하기가 또 막상 구하려고 하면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열심히 배양을 해서 조금 납품도 하고 그런 길이 저는 열려 있어서 사실은 여기서 이제 절반값으로 오늘 드리려고 합니다. 자, 길이는 22cm고요. 폭은 1.3cm까지 나옵니다. 그럼 멋진 윤파지화고요. 가격은 제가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2만원입니다. 5번은 진주수입니다. 자, 진주수는 아무리 설명을 화려하게 거창하게 갖다 붙여도 지나침이 없는 우리나라의 대표 선수 중투호죠. 자, 제1회 여배품 전국대회에서 그 영예의 대상을 수상하면서 그 이후로도 여러 번 대상 자리에 오르는 아주 좋은 중투호이고요. 짙은 녹각과 황의 대비가 좋고 특히 남성적인 기상이 아주 뛰어난 그런 모습의 진주수입니다. 자, 아가씨가 조금은 여성적인 그런 아름다움이라면은 이 진주수는 남성적인 기상이 특징인 그런 아주 우리나라의 명품 중투호이지요. 자, 요놈은요, 모촉은 뭐 세 입장밖에 안 되는데 전진촉은 5입장이 되면서요, 이제 세력을 받아가고 있는 중이고 뿌리도 뭐 깔끔합니다. 이런 상태입니다. 자, 요런 멋진 진주수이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활동을 하셔야겠죠. 세력을 이제 받아 나가는 도중이라 얼마든지 작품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품성을 지녔고, 쏙장이 한 장이 이렇게 더 나옵니다. 그래서 조개 다 자라면 모두 6장이 될 텐데요. 옆폭이나 길이도 꽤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즘 진주수값 장난 아닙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면 4대 천왕이라고 하면 신문, 진주수, 송정, 아가씨 이렇게 있는데, 아가씨가 이제 고가라면은 이제 그 다음이 이 진주수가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주 엽육도 두텁고요. 꽤 괜찮은 진주수 종자목으로 보여집니다. 자, 길이는 13cm 정도 되고요. 폭은 1.1cm를 넘어갑니다. 이렇게 전진촉이요. 그래서 이러한 상태입니다. 이런 진주수 가격은 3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32만원입니다. 6번은 멋진 산반중투입니다. 아주 그 입장수가 뭐 6장이 되고요. 아주 수수한 무늬가 정말 좋습니다. 이제 빛의 상태에 따라서 황색으로도 갈 수 있는 그런 멋진 산반중투이고요. 굉장히 우수한 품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굉장히 두터운 엽성이고요. 잎끝은 이렇게 전부 다 노수가 이렇게 져 있죠. 그러니까 이슬바지 형태로 되어 있어서 꽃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산반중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본에 이제 그 우리가 질부금이라는 그런 산반중투가 있죠. 자, 이놈도 그놈하고 붙으면 뭐 쉽게 지지는 않을 것 같은, 자, 명품 산반중투로서의 자질을 충분히 지니고 있는 그런 멋진 산반중투입니다. 자, 그리고요, 전진 한쪽을 제가 분리를 해냈고요. 뿌리는 뭐 약간 색은 이렇지만 아주 건강합니다. 건강하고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고요. 아주 괜찮은 것이고, 이렇게 종자를 제가 남기려고 전진 한 촉만 이렇게 떼서 판매에 나온 겁니다. 자, 또 전체 하면 또 가격이 좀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런 거 하나 사셔서 잘 키워두시면 금방 이제 이게 세력이 좋은 놈이라 발부도 다 익어 있고요. 금방 촉수가 늘어나서 작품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그런 전진이죠. 건강한 전진이죠. 자, 길이는 19cm 정도 되고요. 폭은 1.2cm까지 나옵니다. 이런 거는. 자, 그래서 요 산반중투 전진 한 촉의 가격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만원입니다. 멋집니다. 7번은 산채 백호피반입니다. 자, 요 놈은 진안에서 산채가 된 품종이고요. 요 품종은 사실은 뭐 촉당 가격이 뭐 70 이하로는 그래 판매가 된 적이 없는 그런 멋진 놈인데요.
자, 어쨌거나 제가 요 놈을 구해왔고요. 아주 입엽성의 잎에 백호피반이 잘 들어있죠. 그래서 요 놈은 계속해서 그 신화 부분으로 가면서 아주 그 키도 낮아지면서 멋진 호피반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자, 뿌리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내려 있고요. 자, 저 뒤쪽에서 보면요, 생강근도 아직 요래 자리가 그대로 있죠. 그래서 산채가 된 산에서 나왔다 보니까 이렇게 뭐 흠다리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 산채품이니까 어쩔 수 없는 현상이고요. 이것이 잘리고 뭐 이런데 뿌리는 잘 내렸습니다. 산채 이후에 이렇게 분해서 이렇게 조금 재배를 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요런 백호피고요. 어때요? 상당히 괜찮죠? 아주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요런 호피반입니다. 자, 길이는요 17cm 정도 되는데 폭이 6mm 정도 됩니다. 그래서 분재배를 통해서 작품 활동을 이어가셔야 되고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요런 상태의 뭐 산채다 보니까 조금 이제 요런 면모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뿌리 잘 내려 있죠. 자, 요런 상태입니다. 자, 요런 놈이고요. 자, 길이 17cm에 폭이 6mm라고 그랬죠. 그죠? 자, 요런 멋진 산채 백호피반입니다. 자, 그래서 뭐 앞으로 무늬 발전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이제 밭자리 난초라고 해서 이제 그 밭자리에서 산채된 난초들이 전부 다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예, 그런데 이런 놈들이요, 금방 또 이렇게 이제 무늬가 확 나타나는 것은 아니고, 가면서 점점 이제 이렇게 무늬가 발전된 형태들을 보이고 있는 것이라서요, 한번 키워볼 만합니다. 아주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가져가셔서 한번 재미삼아 키워보시면 나중에 잘 나오면 커피 한 잔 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은 제가 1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7만원입니다. 8번은 황복륜 두촉입니다. 자, 정말 수세도 좋고요. 정말 멋지죠? 이러한 형태입니다. 무늬 모습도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 한 촉을 구입해서 이제 요 촉을 받아낸 것인데요. 제가 보니까 요 놈도 살짝 녹을 끼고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은 연복륜 형태로 살짝 녹을 끼고 나와서 가을이 되면서 이제 급격히 이렇게 무늬가 발색이 되어지는 그런 모습의 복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수세가 아주 좋죠. 거의 뭐 반입엽성에, 그리고 이제 엽육도 쓱, 아유, 죄송합니다. 상당히 두꺼운 편입니다. 이 뭐 사투리가 <laughs> 한 번씩 저절로 튀어나오죠.
자, 그래서 수세도 좋았어요. 잎장이 5장이고요, 6장이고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 뭐 괜찮죠? 아주 건강한 뿌리를 지니고 있고요. 사실은 제가 종자를 남기고 싶은데 또 뭐 같이 이렇게 뭐 세력을 빨리 좀 받으라고 같이 이제 이렇게 들고 나왔고요. 요놈이 나가버리면 저는 이제 종자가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인데요. 요 길이는 19cm 정도 되고요. 폭은 9mm까지 됩니다. 그래서 요 멋진 황복륜, 요놈의 가격은 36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36만원입니다. 9번은 소심입니다. 자, 소심인데 라벨에는 물론 황화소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자료 사진은 없고요. 그런데 이 엽성이 정말 끝내줍니다. 정말 두꺼운 엽성이고요. 서성을 아주 많이 띠고 있는 그런 모습의 그 난초입니다. 정말 두꺼워요. 정말 두껍고요. 백올도 엄청 깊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성을 전부 강력하게 띠고 있었어요. 실제 이제 라벨처럼 황화소심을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소심은 제가 보장을 합니다. 소심이 아니면 무조건 반품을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꽃 사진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뭐다라고 말은 할 수 없겠지만은 이런 서성을 강력하게 띈 소심이기 때문에 한번 키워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주 그 엽으로도 그냥 볼만해요. 괜찮지 않나요? 자, 근데 워낙 두텁고 짤막한 키에 정말 예쁩니다. 뭘 해도 이제 뿌리도 정말 건강하고요. 자, 이러한 상태로 되어 있고, 이렇게 엽육도 만져보면 정말 플라스틱을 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좋은 육질을 지니고 있는 서입니다. 그래서 요런 모두 네 촉으로 되어 있는데 맨 뒤촉은 이제 뭐 아주 나이가 있다 보니까 좀 잘리는 부분이 있고요. 앞으로 세 촉은 아주 뭐 괜찮습니다. 두 번째 촉까지도 약간 이 끝이 잘린 부분이 있긴 하지만 전진 두 촉은 정말 깨끗하게 잘 빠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멀리서 한번 보시죠. 굉장히 서성이 강하죠. 자, 이러한 모습의 서이면서 소심은 제가 확실히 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길이는 15cm 정도 되고요. 폭은 1.1cm를 넘어갑니다. 그래서 멋진 꽃 한번 피워보실 분 가져가셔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가격은 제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10번은 대주의 호피반이라 할까요? 자, 산채 때부터 쭉 키워나온 그런 멋진 뭐 호피반인지 서호반인지 정확하게 이제 구분을 하기가 힘이 듭니다만은 전진촉들은 정말 화려한 모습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런 모습이고요. 요놈도 아직 이제 발색 중에 이렇게 있는 거고요. 모촉도 정말 화려한 모습으로 되어 있고, 또 요런 거는 살짝 뭐 소멸이 일어난 것 같기도 하고요. 굉장히 엽육은 육질은 더 두꺼요. 뭐 촉수는 뭐 둘, 여섯, 일곱 촉이 넘습니다. 뭐 한 둘, 넷, 여섯, 일곱 촉 정도 되네요. 그리고 새로 이제 이렇게 신화들도 뭐 나오고 있는데요. 자, 뭐 꽃일는지 신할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뭐 세상에서 요거 하나뿐인 거죠. 산채 출발해서 이렇게 잘 키워낸 것이고요. 자, 요거 잘 따듬으면 멋진 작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약간 이렇게 웃자란 모습도 보여지고요. 자, 이렇게 뭐 무늬는 굉장히 화려합니다. 자, 이러한 모습이죠. 자, 뭐 무늬로 흠잡을 곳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웅장한 모습이라 잘만 따듬어 놓으면 전시회에서 아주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지요. 자, 길이는요 26cm에 폭이 9mm 정도 됩니다. 자, 그런 7촉짜리 멋진 호피반, 이렇게 호피반으로 일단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 서호반이라 할지 호피반이라 할지 지금으로서는 조금 정의하기가 힘이 듭니다만은 일단 우리 난초, 우리 토종 난초들이니까 약간 뭐 서호반 개념도 어느 정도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길이는 26cm예요. 폭이 9mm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요놈의 가격은 제가 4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48만원입니다. 멋진 대주의 모습이었습니다. 수요일 아침에 또 이렇게 10가지 품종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요즘은 이렇게 이제 촬영장이 생겨서 아주 편하게 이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제 이렇게 촬영장이 저 덜 안에 그 안병국 대표님하고 화소정의 이상준 대표가 와서 이렇게 촬영장을 이제 설치해 주시고, 또 이렇게 이제 우리 친우분께서 이렇게 거치대도 이렇게 마련을 해 주시고 해서 조금은 더 편하게 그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제 핸드폰 거치대도 주신 분이 있는데 아직은 손에 들고 이렇게 촬영하는 게 익숙이 되어 있어서 아직 사용은 못 해봤고요.
이 주변에 도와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언제나 고마운 마음으로 감사의 마음으로 그렇게 이제 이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무한 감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 올린 10가지 상품들도요, 상당히 괜찮고 나름대로 대주들도 있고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품종들로 마련을 했습니다. 자, 잘 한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은 또 이 난초 배송 보낼 때 달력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또 달력 필요하신 분들 걸어놓고 또 1년을 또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올린 10가지 품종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